여러분, 혹시 요즘 머리 감을 때마다 빠지는 머리카락 때문에 한숨 쉬고 계신가요? 또 거울 앞에 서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는 흰 머리 때문에 깜짝 놀라진 않으셨나요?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좋다더라 수준이 아닙니다. 의사들이 자기 가족에게만 알려주는 머리카락이 20년은 젊어지는 비밀 조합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여러분의 부엌에 있는 생강, 그리고 생강과 섞였을 때 기적처럼 흰 머리를 다시 검게 만드는 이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혹시 아직 건강라디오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살짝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이 저에게는 더 깊고 정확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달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게 된 건 얼마 전 진료실에서 만났던 손영호 78세 어르신 때문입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맞이하고 있었는데 문을 열고 들어오신 어르신은 조심스럽게 모자를 벗어 손에 꼭 쥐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잠깐 망설이더니 제 앞으로 다가오며 작게 한숨을 내쉬셨죠. 원장님, 저 이거 좀 보세요. 머리 감을 때마다 진짜 한 움큼씩 빠져요. 어제도 배수구가 막힐 정도였어요. 어르신은 말끝을 흐리며 정수리를 살짝 보여주셨습니다. 빛에 닿자마자 드러난 건 군데군데 비어있는 두피, 그리고 그 사이로 번개처럼 번져있던 새치와 흰머리 라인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저는 마음이 찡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르신이 처음 오셨던 6개월 전만 해도 흰머리가 거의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변화가 확실했고 그 속도는 예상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최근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어르신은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와이프가 아파서요. 제가 곁에서 간호하는데 힘들다 보니 잠도 잘 못 자고 밥맛도 없고 그냥 하루가 너무 빠르게 가요. 그러다 보니 머리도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그 순간 저는 한 가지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의 속도 문제가 아니라 두피 혈류 저하, 스트레스성 멜라닌 감소, 미세염증 증가가 동시에 온 상태라는 것. 이때 필요한 건 약보다 먼저 두피의 흐름을 다시 깨워주는 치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부터 딱 7일만 제가 말씀드리는 조합 하나만 해보세요. 약이 아니라 생각보다 훨씬 단순하고 어르신 부엌에 이미 있는 것들입니다. 그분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마지막에 억지로라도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뭐든 좋습니다.
정말 뭐든 해볼게요. 머리가 이렇게 빠지니 겁이 나서요. 저는 그 자리에서 생강과 이것을 함께 쓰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7일 뒤 진료실 문이 갑자기 벌컥 열리더니 어르신이 환한 얼굴로 서 계셨습니다. 원장님, 아니 이거 정말 되는 겁니까? 그분은 모자를 벗어 제게 보여주셨고 정수리 바로 위 흰머리로 훤하던 라인 사이에서 작고 짙은 새까만 머리들이 도톰하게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흔히 색소 세포는 나이가 들면 끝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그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두피 환경을 개선하고 혈류만 제대로 돌리면 멜라닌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르신은 계속 흥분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머리 빠지는 양도 절반 가까이 줄었어요. 그리고요, 밤마다 긁던 가려움이 하루 이틀 만에 싹 사라졌어요. 정말 미친 조합이네요, 이거. 그분의 표정을 보며 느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흰머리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지, 탈모는 그냥 운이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카락은 두피 혈류, 염증, 멜라닌, 영양 이 네 가지 균형만 맞추면 70세든 80세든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눌 생강 이것 조합이었습니다. 어르신의 변화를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을 단순한 식재료로 생각하시지만 두피에서는 약이 되는 성분, 그리고 머리카락에게는 깨어나는 스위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게 그냥 비유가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이유가 아주 분명합니다. 생강의 첫 번째 힘 혈류 폭발 효과. 머리카락은 피로 자랍니다. 머리카락의 모든 색소, 영양, 굵기, 속도는 모두 혈액이 얼마나 잘 도는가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두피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류가 30에서 40% 가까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흰머리가 빠르게 느는 이유 멜라닌 공급 부족, 탈모가 빨라지는 이유 영양이 뿌리에 도달하지 못함, 머리카락이 얇아지는 이유 혈류가 약해서 단단히 자라지 못함. 그런데 생강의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따뜻하게 하고 확장시키면서 두피로 가는 혈류량을 단시간에 확 올려줍니다. 생강팩, 생강오일, 생강찜질을 해보신 분들이 두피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두피가 따뜻하면 멜라닌 세포들도 깨어납니다. 멜라닌이 깨어나면 흰머리가 검은 머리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힘, 두피 염증 소방관 효과. 제가 두피를 진료하다 보면 대부분 분들이 자신도 모르게 두피 안에서 작은 염증을 안고 계십니다. 이 미세염증은 흰머리와 탈모의 가장 강력한 적입니다. 그런데 생강이 또 하나 중요한 성분, 쇼가올이 염증의 불을 꺼주는 소방관 역할을 합니다. 두피 가려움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만성 비듬이 잡힙니다. 붉은 두피가 누렇게 가라앉습니다. 모공이 막히는 것을 막아줍니다. 흔히들 흰머리를 나이 탓이라고 하지만 실은 두피 안쪽에서 멜라닌 세포가 염증에 지쳐 멈춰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쇼가올이 염증을 꺼주면 멜라닌이 다시 회복할 환경이 마련됩니다. 세 번째 힘, 잠들어 있는 모낭을 깨우는 활성 스위치. 모낭머리 뿌리은 한번 죽으면 영원히 죽는 게 아니라 깊은 잠에 빠진 상태가 훨씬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스트레스, 혈류 저하, 피로 누적으로 모낭이 휴지기에서 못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강이 따뜻한 성질은 모낭을 온으로 돌리는 자극이 됩니다. 제가 70, 80대 환자분들을 보면서 가장 빠르게 변화가 오는 경우는 대부분 이런 케이스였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 손에 잡히는 머리카락이 줄고 비어 보이던 정수리가 차오르고 뿌리 쪽에 검은 점이 생기고 며칠 뒤 초록 새싹처럼 검은 머리가 올라옵니다. 이 검은 점이 바로 생강의 혈류 개선, 염증 감소 효과가 모낭을 깨웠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네 번째 힘, 두피 유분수분 밸런스 회복 기능. 두피가 너무 건조하면 가려움과 비듬이 폭발하고 흰머리가 더 빨리 생깁니다. 반대로 너무 기름지면 모공이 막혀 탈모가 심해집니다. 그런데 생강은 피지선의 균형을 자연스럽게 맞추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성 두피 기름 분비 조절, 건성 두피 수분 보유력 증가. 이 균형이 잡히면 멜라닌 세포는 안정적인 환경에서 다시 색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생강만으로도 변화가 오는데 솔직히 말하면 생강 하나만 잘 써도 가려움, 염증, 혈류, 모낭 부활까지 절반 이상은 해결됩니다. 하지만 생강이 길을 열어주고 그 길로 영양을 넣어주는 성분이 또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생강의 역할이죠. 다음 단계, 즉 멜라닌을 끌어올리고 흰머리가 실제로 검게 변하는 조합이 필요합니다. 생강이 문을 열어주고 이것이 들어가서 모근과 멜라닌을 완성시키는 구조입니다. 생강만으로도 두피가 따뜻해지고 혈류가 살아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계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검은깨 오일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그야말로 흰머리 탈모 가려움이 동시에 해결되는 시니어 맞춤형 조합이 됩니다. 왜 하필 검은깨 오일인가? 검은깨는 동양의학에서도 예로부터 검은 머리를 되돌리는 귀한 씨앗으로 불렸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검은깨에는 두피와 모낭이 가장 필요로 하는 3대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리놀레산 모근 회복, 비타민 E 산화 스트레스 감소, 안토시아닌 멜라닌 재활성화. 그런데 이 영양을 그냥 먹어서 두피에 전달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흡수율도 낮습니다. 하지만 오일 형태로 직접 두피에 바르면 생강이 열어준 혈류 통로를 통해 영양이 깊숙이 스며듭니다. 즉, 생강길을 열어주는 열쇠, 검은깨 오일 그 길로 영양을 들여보내는 엔진 오일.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동할 때 두피는 완전히 다른 속도로 회복합니다. 흰머리가 검게 변하는 핵심 원리. 흰머리는 단순히 색이 빠진 머리가 아닙니다. 정확한 표현은 이것입니다. 색소 공장이 멈춘 머리카락. 그리고 그 공장을 다시 돌리는데 검은깨 오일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멜라닌 세포에 직접 영양 공급, 산화 손상된 세포 복구, 휴지기에 빠진 모낭을 성장기로 전환, 두피 깊은 층의 혈관 강화. 특히 안토시아닌은 멜라닌 생성 효소인 타이로시나아제를 다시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바로 흰머리가 다시 검게 올라오는 현상의 정체입니다. 실제 환자분들 중에는 흰머리가 사라진 게 아니라 아예 뿌리에서 검정머리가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다 라고 표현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두피 가려움 염증 비듬이 해결되는 이유. 검은깨 오일을 두피에 발랐을 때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은 가려움 감소입니다. 왜 이런 변화가 빠를까요? 검은깨 오일은 지방산 구조가 두피의 세포막과 유사, 흡수력 탁월, 비타민 E가 두피 표면의 보호막 형성, 항염 성분이 미세 염증을 즉각 완화, 건성지성 두피 모두 균형 회복. 그래서 다음과 같은 반응이 일어납니다. 비듬이 줄고, 긁던 손이 멈추고, 두피 붉은기가 가라앉고, 뿌리가 탄탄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생강으로 두피가 따뜻해지면서 검은깨 오일의 흡수율은 최대 3배 이상 증가합니다.
둘 중 하나만 써도 좋지만 같이 쓰면 속도가 확실히 다릅니다. 실제로 가장 극적인 변화가 온 환자 사례. 생각나는 환자분이 한 분 더 있습니다. 72세 여성분이셨는데 머리가 너무 가렵고 하얀 비듬이 눈처럼 떨어진다 며 오셨습니다. 정수리는 밝게 비어 있었고 흰머리 라인이 강하게 올라와 있었죠. 제가 생강검은깨 오일 조합을 알려드렸고 일주일 뒤 다시 오셨을 때 두피 사진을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니 놀라울 정도로 달라져 있었습니다. 비듬 거의 사라짐, 두피 붉은기 80% 감소, 가려움 멈춤, 자잘한 검은 머리 20, 30개 올라옴. 그분이 하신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원장님, 제가 지금 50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두피는 약보다 자극 영양 혈류를 더 잘 받아들입니다. 그 조합이 바로 오늘 말씀드린 생강검은깨 오일입니다. 그래서 생강검은깨 오일은 의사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조합. 의사들끼리 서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부작용 적고 빨리 효과 나고 환자 만족도 높은 두피 치료법 뭐 쓰냐? 그러면 꼭 나오는 답이 있습니다. 생강과 검은깨 오일. 환자들이 너무 좋아해. 실제로 모발 회복 두피염 치료 분야에서 가장 오랫동안 꾸준히 사용되는 안전한 조합이기도 합니다. 결론. 생강은 두피 혈관을 열고 검은깨 오일은 그 혈관을 통해 멜라닌 영양 보습을 채워 넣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들어가야 흰머리가 검게 변하고 두피가 젊어지고 탈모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생강검은깨 오일 루틴은 어르신들이 집에서 혼자 하셔도 어렵지 않도록 정말 실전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루틴을 따르면 흰머리 라인, 가려움, 비듬, 두피 붉은기, 모근 힘이 7일 안에 눈에 보이는 변화를 일으킵니다. 준비물 모두 집에서 바로 가능한 것들. 생강 1조각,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껍질은 살짝만 긁어내면 됩니다. 검은깨 오일 12스푼, 일반 검은깨 참기름과 다르게 반드시 검은깨 흑임자 오일이어야 합니다. 너무 향이 강한 제품은 피하세요. 작은 유리그릇 1개, 수건 1장, 빗 또는 손가락, 생강 활성화 혈류 스위치 온. 생강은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약간 데워서 쓰는 것이 효과가 두세 배 더 강해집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생강을 3, 4장 얇게 썹니다. 전자레인지에 10에서 15초만 돌립니다. 뜨거우면 절대 안 됩니다. 미지근하게 따뜻한 정도면 가장 좋습니다. 따뜻해진 생강은 두피 혈관을 열고 검은깨 오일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걸 저는 두피 문 열기 단계라고 부릅니다. 검은깨 오일과 섞기 멜라닌 공급 준비. 유리그릇에 검은깨 오일 1, 2스푼을 넣고 따뜻한 생강 조각을 살짝 비벼서 향과 성분을 우려냅니다. 이때 생강이 오일을 살짝 노랗게 물들게 하는데 바로 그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잠깐 두면 오일의 점성이 조금 부드러워지면서 두피 흡수력이 좋아집니다. 두피 도포 가장 중요한 단계. 이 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에 바르는 것으로 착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머리카락이 아니라 두피에 바르는 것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손가락 끝에 오일을 가볍게 묻힌 뒤 머리숱을 손으로 가르며 두피가 보이는 부분에 직접 톡톡 찍어줍니다. 정수리 앞머리 관자 놀이 흰머리 많은 부위 순서로 도포. 이 과정을 천천히 하세요. 급하게 하면 오히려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5분 두피 마사지 흰머리 검은 머리 변환 구간. 2단계는 절대 건너뛰면 안 됩니다. 멜라닌이 가장 활성화되는 시간입니다. 마사지 순서. 정수리 원형 마사지 20회. 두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20번 돌립니다. 관자 놀이에서 뒤로 밀기 15회. 스트레스성 흰머리에 특히 효과가 큼. 목덜미에서 위로 끌어올리기 20회. 이 동작을 하면 두피 혈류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앞머리 라인 톡톡 자극 20초. 흰머리가 가장 빨리 변하는 부위. 여기까지 하면 두피가 살짝 뜨거워질 정도로 혈액 흐름이 살아납니다. 흡수 시간 20분에서 30분 그대로 두기. 따뜻한 수건을 목에 두르면 더 효과적입니다. 찬 바람, 선풍기 피하기. TV 보거나 쉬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이 20분, 30분이 바로 검은깨 오일의 안토시아닌이 두피 깊은 층까지 스며드는 시간입니다. 헹구기. 샴푸를 바로 사용하면 흡수된 영양이 사라집니다. 첫날은 미지근한 물로만 헹구세요. 샴푸는 다음날 가볍게, 자극 없는 제품 사용. 이렇게 해야 두피 안쪽에서 흡수가 하루 동안 유지됩니다.
7일 중 어떤 변화가 오는가? 1일에서 3일차 가려움 감소, 비듬 줄어듦, 두피 붉은기 감소. 4일에서 7일차 탈모량 30에서 40% 감소, 흰머리 라인에서 검은 점 보임, 머리결이 매끄러워짐. 2, 3주차 앞머리 정수리에서 검은 머리 올라옴, 머리카락 힘 생기기 시작. 1개월에서 2개월 흰머리 비율 눈에 띄게 감소, 머리숱 많아지고 정수리 부피 증가. 주의해야 할 분 안전 안내. 생강에 심한 알러지가 있는 분, 두피에 상처, 딱지, 습진이 있는 분, 스테로이드 연고 치료 중인 분, 이런 분들은 먼저 패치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뒤통수 아래에 10분 정도만 발라보세요. 제가 생강검은깨 오일 조합을 수많은 시니어 환자분들에게 적용해 보면서 특히 반응이 폭발적으로 빠르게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흰머리가 검게 변하고 모근 힘이 살아나고 가려운 비듬이 빠르게 사라지는 분들은 대부분 다음 유형에 해당됩니다. 갑자기 흰머리가 확 늘었다는 분. 흰머리의 원인은 노화도 있지만 예상보다 훨씬 큰 비율을 차지하는 건 스트레스성 멜라닌 저하입니다. 스트레스, 불면 걱정이 많을 때는 모낭 속 멜라닌 공장이 순식간에 OFF 상태로 떨어집니다. 이런 분들에게 생강의 혈류 촉진, 검은깨 오일의 멜라닌 영양 공급은 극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유형에서 효과가 빠른 이유. 멜라닌 세포가 죽은 게 아니라 멈춘 상태. 혈류와 영양만 들어가면 바로 깨어남. 72세 여성 환자분도 이 유형이었고 불과 7일에서 10일 만에 흰머리 라인에 검은 점이 촘촘히 올라왔습니다. 정수리가 갑자기 비어 보이기 시작한 분. 정수리 탈모는 피가 안 통할 때 가장 먼저 나타납니다. 혈류가 회복되면 정수리 쪽 모낭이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생강 막혀있던 혈관을 열고 검은깨 오일 영양을 보내고 마사지 모낭을 ON 상태로 전환. 이 3단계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수리 부분은 변화가 가장 빠릅니다. 정수리형 환자 특징. 머리 감을 때 빠지는 양이 많음. 위쪽이 유난히 뜨거움 또는 반대로 차가움. 흰머리도 정수리부터 시작됨. 이분들은 1, 2주면 정수리가 덜 비어 보인다는 변화가 거의 확실하게 옵니다.
두피가 건조 가려움 비듬으로 고생하는 분. 이 조합에 특히 반응이 빠르신 분들이 바로 이 유형입니다. 건조한 두피는 염증이 쉽게 생기고 흰머리도 아주 빠르게 올라옵니다. 생강은 혈류를 살리고 검은깨 오일은 건조 두피의 수분막을 즉시 회복합니다. 이 유형의 특징. 긁으면 하얀 가루 떨어짐. 두피가 늘 따갑고 화끈거림. 떡지진 느낌 없이 전체적으로 마름. 이런 분들은 하루 이틀 만에 가려움이 멈춤을 가장 먼저 체감합니다. 갱년기 이후 머리 변화가 심해진 여성분. 여성 호르몬의 감소는 모낭 크기 멜라닌 생성 피부 탄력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50, 60대 여성분들은 정수리 앞머리, 옆머리에 흰머리 증가가 매우 빠릅니다. 하지만 혈류 개선과 영양 공급의 반응이 빠른 것도 이 연령층입니다. 효과가 빨리 오는 이유. 호르몬 감소, 두피 혈류 저하. 생강 이 혈류 저하를 바로 잡아줌. 검은깨 오일 모낭 약화를 보완해줌. 몇 년 동안 늘어나는 흰머리 때문에 속상했다던 분들도 2, 3주 후에는 흰머리 비율이 확 줄었습니다. 평소 스트레스, 불면, 근심이 많은 분. 스트레스는 두피 모낭의 혈관을 가장 먼저 수축시킵니다. 그 결과 흰머리가 갑자기 늘고 머리카락이 얇아지며 윤기가 사라집니다. 생강이 이 스트레스성 혈관 수축을 가장 빠르게 풀어주는 식재료입니다. 이 유형의 특징. 새치가 갑자기 늘어남. 앞머리 라인에 흰머리가 몰려 있음. 푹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푸석함. 스트레스형 흰머리는 멜라닌 공장이 완전히 죽지 않았기 때문에 돌아오는 속도가 유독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피가 차갑고 혈색이 없는 분. 두피는 원래 살짝 따뜻하고 혈색이 돌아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두피가 차갑고 창백한 분들은 흰머리와 탈모가 특히 빠르게 진행됩니다. 생강은 두피 표면 온도를 올려 잠들어 있던 모낭과 멜라닌을 깨웁니다. 검은깨 오일은 이 상태에서 필요한 영양을 깊게 밀어 넣어줍니다. 이 유형은 특히 놀라운 변화가 빨리 옴. 3일에서 5일째부터 정수리가 따뜻해짐. 7일에서 14일 후 검은 머리점 생김. 실제 임상에서 이 유형이 가장 반응이 빠른 편이었습니다. 결론. 흰머리 탈모 가려움 문제가 있는 모든 분께 도움이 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변화를 체감하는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갑자기 흰머리 늘어난 분, 정수리 비어 보이는 분, 가려움 비듬 두피 염증 있는 분, 갱년기 이후 변화가 심한 여성분, 스트레스 불면 많은 분, 두피가 차갑고 혈색이 없는 분, 이 유형에 해당된다면 생강검은깨 오일 조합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강하게 반응이 옵니다. 여러분, 머리카락은 단순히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었는지, 몸이 하루하루를 어떻게 견뎌왔는지 가장 먼저 알려주는 건강의 신호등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는 속일 수 없지, 흰머리는 어쩔 수 없어요 라고 말하지만 저는 진료실에서 그 말이 틀렸다는 걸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생강과 검은깨 오일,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70대, 80대 어르신들께 눈에 보이는 변화를 일으켰던 가장 안전하고 가장 꾸준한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밤 머리 감기 전에 딱 한 번만이라도 해보세요. 불편하면 내일 쉬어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한 번의 시도가 여러분의 모습과 자신감을 생각보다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화가 느껴지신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검은 머리 올라옵니다. 가려움이 사라졌어요. 그 한 줄이 지금 이 순간 머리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또 다른 분에게 엄청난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기적이 누군가의 내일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머리카락, 그리고 당신의 하루가 더 가벼워지길 건강라디오가 늘 응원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 우리는 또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